처음에 기세 중요하다. 월클도 진 게 처음 기세야.
저기가 성량이 좋아, 가수라서.
기세에서.
맞아, 근데 우리는 그냥 악으로 깡으로 소리 지르면서 서로 눈 많이 마주치고 예쁘게 말하면서.
그렇지.
둘, 셋!
스미파!
오케이.
해보자.
오케이, 자, 자신 있게 이제 경기장 왔으니까 즐기자고.
네.
오케이, 오케이.
발라! 아이! 발라! 아이! 가자!
오케이.
화이팅!
아직도 스밍파워의 경기가 이제 마음속에 아쉬움으로 남아 있었어가지고
매일매일 스밍파워를 만나고 싶었어요, 매번.
발라드림에 대해서 분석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저희가 이기겠습니다.
제가 오늘 얼마나 늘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필드에서 내가 제일 간절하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다는 목표로 왔습니다.
지금은 새로운 선수들의 활약에 따라서 팀이 강하고 약하고 차이가 또 날 거야.
SBS 여자 미니축구대회 골 때리는 그녀들 G리그 스트리밍 파이터와 발라드림의 경기 시작합니다.
발라드림 화이팅! 화이팅!
자, 민서 그대로 슛! 하지만 나다의 수비. 경서에게 일단 굴려줍니다. 정예원 선수에게 내줬고요.
보고 보고!
시작부터 중원싸움 굉장합니다. 히밥. 히밥. 자, 오, 정예원 선수 압박 괜찮은데요.
네. 오, 적극.
예. 오, 뺏어냈어요. 예. 오, 뺏어냈어요. 예. 오, 뺏어냈어요.
오, 서기! 오, 서기!
서기의 선제골 채 1분도 되지 않아서 경기 극초반에 발라드림이 골맛을 봅니다.
좋아!
발라드림의 선제골입니다.
야, 정예원이 뭐야?
정예원의 지분이 80%였어.
야, 이름을 깡예원으로 바꿔야겠다. 깡예원.
정예원.
채 1분도 되지 않아서 경기 극초반에 발라드림이 골맛을 봅니다.
정예원 선수의 적극적인 압박. 아, 적토마 같은 압박이 있었거든요.
예, 이 전방 압박을 통해서 흘러나온 볼을 서기 선수가 번개같이 마무리를 했는데 그 전에 정예원 선수가 이 깡미 골키퍼가 막지 않았더라면 데뷔골도 기록할 뻔했어요.
네, 그러니까요.
발라드림한테는 호재지만 지금 스밍파한테는 와, 엄청난 위기거든요.
그렇죠.